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물사진을 촬영함에 있어서 셀프샷이죠. 그러니까 셀프 포트레이트를 통해서 어떻게 인물사진을 조금 더 잘 찍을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포트레이트, 어, 뭔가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셀카죠. 어, 셀프샷을 찍다 보면은 인물사진이 한층 더 발전하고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셀프샷을 찍어야 되는 이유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어, 간단하게 좀 summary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역사 안으로 나 자신을 끌어들일 수 있다는 것이죠. 어, 내 자신의 모습을 기록으로 남겨두는 것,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또 하나는 회화나 사진이나 역사적으로 쭉 봤을 때 굉장히 많은 작가들이 자신의 모습을 남겨두고 있었던 것이죠. 그게 굉장히 유명한 작품으로 기록된 작품도 굉장히 많습니다. 회화 쪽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뭐 고흐도 그랬었고, 뭐 드가도 그랬었고, 그런 화가들이 많이 있지만은 사진작가 역시도 그러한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거는 뒤쪽에 예제 사진으로 좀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셀프 포트레이트를 찍다 보면은 내가 찍, 항상 찍기만 하던 내가 카메라 뒤쪽에 있었죠. 카메라 뒤에만 있던 내가 카메라 앞으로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카메라를 대상을 바라보는 도구로만 봤던 그런 나에서 카메라 앞으로 나오면서 카메라를 다른 방식으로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어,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것이죠. 조금 많이 다른 느낌으로 카메라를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이에요. 항상 피사체 뒤에서, 그러니까 카메라 뒤에서 피사체를 바라보다가 카메라 앞으로 나오면은 내가 피사체, 그러니까 모델의 입장에 대해서 카메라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카메라가 준 중압감도 느끼게 되고, 아, 어떻게 하면은 찍힘을 당한 사람이 조금 더 편안하게 카메라를 바라볼 수 있게 촬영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도 생기게 되고 여러 가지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모든 것들은 흥미가 있어야지 그게 재미가 있고 계속 발전돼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나를 찍는다는 거, 어, 좀 흥미롭지 않을까요? 어떤 사람인 간에 자기 자신의 모습에 흥미가 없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잘생겼건 못생겼건. 그쵸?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사실 나는 잘 모릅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고 내 얼굴을 체크를 하죠. 하지만 거울은 내 모습을 정확히 보여주지 않죠. 상이 뒤바뀌어서 보이게 되니까요. 하지만 사진은 정확히 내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사진 속의 내 모습을 보고 조금은 어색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정확하게 남이 보는 시선으로 나를 보여주기 때문이죠. 거기에 좀 익숙해지다 보면은 인물사진 찍을 때 그 사람들도 이러한 감정을 느끼겠구나라고 공감도 할 수 있고 그 모습들을 자연스럽게 카메라에 담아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카메라 뒤에서 앞으로 나오게 되면서 또 하나 나타나는 건 내가 찍힘을 당하는 그 순간에는 카메라를 조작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카메라를 조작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찍힌 결과물은 백 퍼센트 다 우연히 찍힌 결과물이 되는 것이죠. 내가 내 모습을 확인할 수 없고 어, 앵글이 어떻게 나오는지, 구도가 어떻게 되는지, 포즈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창작의 과정에서 우연히 주는 음, 효과는 엄청나게 큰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우연히 탄생된 어떤 작품들 같은 경우에 나중에 새롭게 내가 느껴가면서 다시금 더 좋은 작품으로 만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연히 나온 결과물을 할지라도 그걸 그냥 우습게 넘어가지 마시고 그거를 발전시켜서 조금 더 나은 내 작품으로 소화를 시키는 그런 과정들을 연습을 하게 되시면 조금 더 나은 사진을 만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저 단순히 우연히 찍힌 사진 속에서 내가 그 결과물을 보고 그걸 보면서 내가 또 select을 해야 되는 과정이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그 수많은 사진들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사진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게 사실 어려워요. 내 사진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그 중에서 베스트를 찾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은 남의 탓. 대부분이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고 저 역시도 그렇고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셀프 포트레이트를 촬영하면은 백 퍼센트 내 탓이죠. 누구 탓도 할 수 없습니다. 어, 생긴 것도 <laughs> 내가 이렇게 생긴 거고 촬영을 해도 내가 있기 때문에 그건 누구 탓도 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셀프 포트레이트를 찍으면은 조금 더 기술적인 면에서도 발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연히 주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예술에 있어서 우연이라는 거는 종교로 따지자면은 은총이나 축복이라고도 할 수 있죠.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상황에서 우연히 찍힌 사진이 있었다 했을 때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다. 그럼 만약 종교였으면 그게 은총이 내렸고 축복이라고 할 수도 있을 정도의 좋은 우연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 우연을 그냥 버려버리지 마시고 그 우연을 발전시킬 수 있게끔 노력하시면 되는 것이죠. 셀프 포트레이트를 찍다 보면은 조금 사람을 대할 때 좀 쑥스러운 부분들이나 사람을 상대하면서 껄끄러움을 갖고 계신 내성적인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내가 나를 찍으면서 조금은 익숙해지면서 다른 모델들을 촬영하실 때도 조금은 편하게 촬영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항상 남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내가 모델이 돼보고 내가 찍는 사람에서 모델의 입장에 대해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 모델을 이해하는 폭에서도 조금 더 넓어지게 되기 때문에 인물사진 찍는데 훨씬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셀프샷들을 뭐 찍을 기회가 많죠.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이렇게들 많이 찍으시죠. 이렇게 찍는 것도 좋지만은 어, 제대로 삼각대를 세워놓고 타이머를 맞추든지 리모컨을 갖고 촬영을 해보시면은 조금은 더 다른 앵글 그리고 또 다른 느낌의 사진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셀프 포트레이트를 촬영하실 때 추천드리는 방법은 타이머보다는 리모컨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리모컨을 이렇게 한 손에 들고 찍는다든지, 요즘 리모컨이 굉장히 소형화돼 있어서 잘 안 보이고 찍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촬영하시면은 다양한 내 모습을 담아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꼭 이렇게 얼굴 가득하게 어, 찍는 것만이 뭐 셀프 포트레이트는 아니에요. 전신이 다 나와도 되고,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아이디어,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포즈나 어떤 메시지 같은 것도 내 온몸을 통해서 전달해 보시는 것도 시도를 해 보시면은 좋은 셀프 포트레이트를 찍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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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물 사진에 대한 내 생각과 내 창의적인 아이디어들도 바뀌게 되는 것이죠. 조명도 여러 가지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시고 셀프샷을 통해서 인물사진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셀프 포트레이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을래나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셀프 포트레이트를 촬영하는 게 사진 찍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어, 최소한 음, 한 달이 너무 텀이 짧다면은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라도 자기 모습을 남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 역시도 한 삼 개월에 한 번 정도씩은 삼각대를 세워놓고 타이머나 리모컨을 통해서 제 자신을 남기고 있습니다. 기록도 기록이지만은 어, 조금 더 내 자신의 사진에서 돌아볼 수 있는 계기도 되고, 그리고 나의 늙어가는 모습들, 나이 먹어가는 모습들, 내가 얼마나 좋게 변해가고 있는지 아니면 나쁘게 변해가고 있는지도 체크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도 셀프 포트레이트를 많이 찍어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